안녕하세요. 식크룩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헤어 컨텐츠인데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멋있는 옷을 입어도 헤어가 바가지 머리거나 너무 평범해 버리면은 덜 멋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스타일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는 헤어 컨텐츠고요. 오늘 영상 순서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헤어 스타일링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25년도에 트렌디한 헤어 추천입니다. 물론 전문가는 아니지만 평범한 남자 입장에서 5분에서 10분 정도면 되는 스타일링 방법들 몇 개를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오늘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머리를 감고 왔고요. 제가 장발이긴 하지만 앞머리 기장은 여러분들이랑 비슷할 거거든요. 근데 남자 머리 손질이 대부분 앞머리에서 이루어지니까 앞머리 위주로 스타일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링 준비물은 손이랑 폴리시 오일, 그리고 헤어 드라이기, 그리고 고정해줄 수 있는 스프레이 필요하고요. 저는 굳이 고정할 이유는 없으니까 그냥 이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내린머리인데, 내린머리 할 때도 포인트를 잘 줘야 됩니다. 내린머리 했을 때 중요한 거는 이쪽 앞머리 볼륨이 또 되게 중요하고요. 질감을 잘 살려주는 게 되게 중요한데 어렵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한번 일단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말리시기 전에 폴리시 오일 먼저 발라주고요. 폴리시 오일 쓰면은 드라이 할 때 모발 손상 가는 것도 막아줄 수 있고 wet한 느낌 줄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드라이 하기 전에 웬만하면 폴리시 오일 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냥 막 발라주면 됩니다. 저는 오늘 앞머리 위주로 할 거니까 앞머리 쪽에 좀 발라줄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앞머리를 말려줄 건데 앞쪽으로 확 이렇게 기울여서 말려주면은 볼륨이 좀 살아나고요. 롤빗 있으신 분들은 롤빗 쓰면 좋고, 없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 뽕을 더 주고 싶다 하면은 손가락 두 개를 해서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좀 말아줍니다. 바람 쏴주고 잠깐 놔두고 이렇게 뽕을 주시면 되고요. 한번 말려볼게요. 80% 정도만 보통 말려줍니다. 앞머리 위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머리 뽕을 이렇게 잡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앞으로 쭉 빼주면서 이렇게 그러면 좀 뽕이 이렇게 살아났죠, 확실히. 그리고 그냥 가볍게 풀어준 다음에 지금 앞머리가 길기도 하고 많이 옆으로 넘어가 있는 상태라서 그냥 탈모처럼 나오는데, 여러분들 그냥 일반적인 앞머리로 해서 이렇게 말려주시면은 더 예쁘게 나올 겁니다. 두 번째 헤어는 리프 스타일을 해줄 건데요. 리프 스타일을 해줄 때 중요한 거는 일반적인 5대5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5대5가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앞머리 뽕이 좀 들어가야 되고, 요 위에 있는 것들이 옆쪽으로 넘어가서 이렇게 갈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 사실 제가 지금 머리에서 했을 때 가장 예쁜 느낌이 리프 스타일링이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머리를 감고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해주면은 이제 앞머리를 이렇게 잡고 말아준 다음에 바람을 줍니다.
이렇게 해서 5초 기다려요. 그러면 이런 느낌이 나오죠. 자연스럽게 가르마도 있는 방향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건 이렇게 넘겨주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쓸어주면은 이쪽 머리들이 나오잖아요. 이쪽 머리들을 그냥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이렇게 빼주고 정리를 해주고 이렇게 해주는데, 또 중요한 게 이쪽에 뽕이 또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쪽 뽕은 어떻게 주냐? 자, 옆머리랑 이렇게 있다 치면은 잡은 상태에서 밀어주고 여기다가 열을 줍니다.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좀 말아줘서 기다려요. 5초 풀어주면 여기도 뽕이 좀 들어갔죠? 그렇게 해주고 이쪽 머리는 뒤쪽으로 넘어갈 수 있게 해주고, 그리고 이제 이쪽도 똑같이, 사실 여기에 컬크림을 해야 이 뽕이랑 좀 더 제대로 사는데 일단은 계속 한번 해볼게요. 원래는 이쪽 뽕이 조금 살아야지 예쁜 건데 제가 머리 기장이 좀 길어서 그런가 잘 안 되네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두 번째 리프 스타일링 했고요. 마지막 세 번째 넘어가면 제가 제일 많이 하는 스타일인데 바로 올림머리입니다. 요거 머리 감고 한번 와볼게요. 머리를 감고 왔고요. 머리를 어떻게 말릴 거냐면 앞으로 털듯이 일단 먼저 말려줍니다. 말려주기 전에 폴리시 오일 한번 바르고요. 폴리시 오일도 털듯이 그냥 발라줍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쪽 방향으로, 여기는 이쪽 방향으로 해서 앞에서 이렇게 한번 말려줄게요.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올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이 옆쪽 머리가 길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여기 가르마 방향이 계속 생기는 건데, 여러분들 이 옆쪽 머리가 덜 무거우면 아마 요건 안 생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아까 했던 것처럼 똑같이 여기도 볼륨을 줘야 돼요. 여기도 볼륨 주고 약간 구기듯이 계속 말려줍니다. 해주고 머리를 넘겨주면 이렇게 올백 스타일링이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제품을 활용해서 너무 이렇게 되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넘겨주고 앞쪽으로 이렇게 갈 수 있게 해주는 게 조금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백 스타일링을 했으면은 그냥 이렇게 한 가닥씩 내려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너무 많이 내리게 되면 아까 리프 스타일링이랑 별반 다를 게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당히 조금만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의 이제 올백 스타일링 이고요. 괜찮죠? 이거 나쁘지 않죠? 사실은 내린머리랑 리프랑 좀 망한 것 같아서 내심 걱정이 심했는데 이 머리는 좀 나쁘지 않은 느낌이 나요. 질감 처리도 잘 돼 있고.
이렇게 세 번째 머리는 나름 만족스럽고요. 여기서 이제 스프레이 착 뿌려주면 끝. 만약에 더 꾸미고 싶다? 그러면은 물이랑 컬크림이랑 살짝 묻혀가지고 좀 고정시켜주고 앞머리에 포인트 착착 해주면 끝. 만약에 장발로 좀 기르고 싶으신 분들한테 팁을 좀 드리자면, 뒷머리는 자르면서 앞머리는 좀 계속 기르는 게 장발 느낌을 가장 좀 빠르게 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앞머리는 계속 그냥 조금씩 잘라주고 뒷머리랑 옆머리만 계속 길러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타일링 할 때 이렇게 해주거나 아니면 이런 식의 삼각김밥 머리로 스타일링 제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장발 원하시는 분들은 약간 울프 컷처럼 기르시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아니면은 요 앞머리 계속 기르면서 뒷머리를 잘라서 좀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이렇게 장발 설명을 드렸고, 이제 25년도 제가 좀 추천하는 헤어들이 몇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sleek 댄디컷. 요거는 이미 질감 처리가 돼 있기 때문에 그냥 폴리시 볼 바로 대충 말려주면 끝입니다. 그래서 손질도 되게 간단하고요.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뭐 리프 스타일링이나 뭐 올백 스타일링이나 길이만 조금 더 기르면은 가능해요. 대신에 이제 옆머리를 다운펌을 해준다거나 two block을 해서 좀 볼륨을 많이 없애줘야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머리는 버즈컷입니다. 국내에는 스트레이키즈 현진님 머리로도 유명한데요. 저 같은 경우에 위에는 18mm로 밀었고 옆에는 그거보다 조금 더 짧게 다듬었습니다. 여기에 개성을 더하기 위해서 탈색도 한번 진행을 해줬습니다. 사실 제가 원했던 컬러는 요거보다 조금 더 밝은 컬러라 탈색을 한번 더 진행을 했어야 되는데 두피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탈색을 처음 해봤는데. 그래서 저는 요 정도 색깔에서 만족을 하기로 했고, 이 머리가 짧다 보니까 아무래도 본인의 이목구비와 두상이 그대로 노출돼서 쉽사리 할 수는 없는 헤어지만 살면서 한 번쯤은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굉장히 힙합니다. 여기에 그냥 캐주얼하게 입어도 되게 멋있고 그냥 깔끔하게 입어도 되게 힙한 스타일링이 완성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 두 번째는 관리가 쉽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탈색을 해줬기 때문에 두피 관리를 좀 열심히 해줘야겠지만 머리가 길 때는 아무래도 헤어에 대한 관리가 조금 더 빡세게 들어갔기 때문에 훨씬 더 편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유로는 스타일링도 쉽고 빠릅니다. 그냥 자고 일어나서 머리 쓱 한번 감으면 스타일링 끝입니다. 너무 급할 때는 머리를 안 감고 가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고 빠릅니다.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군인 때 이 머리를 한 번씩 해봤잖아요. 그때 좀 괜찮았다 싶으신 분들은 꼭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 머리를 쉽사리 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머리가 조금 조금씩 길렀을 때의 그 애매함, 그거를 좀 참기가 힘들어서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여기서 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더 기르면은 거기에 이지펌을 한다던가 할 수 있고, 거기서 조금 더 기르면 필릭스 컷을 해주고, 여기서 조금 더 기르면은 일반적인 헤어 길이까지 나오기 때문에 그런 길렀을 때의 걱정 때문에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잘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헤어 추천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